자, 그 다음에는 인덱스의 재할당과 삭제가 나오는데요. 자, 인덱스를 재할당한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오렌지에 해당하는 걸 컬러의 영 번지에 넣자라고 돼 있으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컬러 영 번지는 red 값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red 대신에 오렌지가 들어간다, 그 얘기죠. 그래서 컬러를 다시 찍어내시면 이런 결과에 해당하는 게 나오신다. red 대신에 오렌지가 이 부분에 overwriting, 그지? 뭐다? 덮어쓰기가 돼서 오렌지, blue, green으로 이렇게 나와지고요. 그거를 delete라는 거, 아까 리무브도 있었는데 delete라는 걸로도 이렇게 지울 수가 있네요. 자, delete 하셔서요. 컬러에 영 번지 있는 거를 지워줘 했더니 blue, green 이런 식으로 나와진다, 이런 얘기네요. 그지? 그래서 해당 코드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새로운 거 이번에 켜보자. 새로운 거 켜놓고 하겠습니다. 컨트롤 N 아니네. 이거 컨트롤 shift N 아니었나? 잠깐만요. 음. 자, 새롭게 하나 켜죠. 새롭게 하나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자, 이번에는 어, 뭘로 해볼까? 뭐지? Indexing 투. 자, 이렇게 하죠. Indexing 투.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여기에 추가적인 것들 한번 써보죠. 자, 컬러라는 변수에다가 자, 우리가 red와 그 다음에 blue와 green 이렇게 들어갔고요. 컬러에 영 번지 방에 오렌지로 바꾸자. 바꾸고 그리고서 컬러를 찍어내시면 이런 결과값이 나와진다. 그지? 안 나오면 프린트. 자, 이렇게 했더니 오렌지, blue, green으로 나와줘요. 그지? 그래서 해당되는 거 여러분들이 오렌지로 변경되는 거 확인하셨고, 자, delete 명령을 통해서요. 컬러에 있는 것 중에 영 번지에 해당하는 거를 어, 지우시고 어, 컬러를 다시 찍자. 자, 했더니 blue, green으로 이렇게 나와집니다. 그지? 그래서 해당되는 것들 어떤 결과 나오시는지 확인하시고요. 그지? 자, 그래서 특정 인덱스 값 삭제하기 위해서는 delete 함수 쓰신다 라고 되어 있고, 어, delete는 리스트의 특정 값을 지우는 함수가 아니고 변수 자체를 삭제를 하는 명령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delete로 만약에 지우게 되면 뭐요? 리스트 내에 특정 인덱스가, 그지? 영 번에 있는 거 그거 자체가 지워진다. 그 얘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무브는 어떻게 돼요? 해당 인덱스의 값을 삭제한다. 그래서 delete와의 차이점을 좀 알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지?
자, 삭제하고 그 위에 있는 값들을 앞으로 이동시킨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remove는 어, 값 하나를 삭제하고 뒤쪽 거를 당겨 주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치? delete에 해당하는 것들은 어떻게 돼요? 영 번대 인덱스에 있는 오렌지가 삭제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뭐 느낌은 똑같죠. 결과적으로는 똑같은데 예, 뭐 안쪽에 컴퓨터 안쪽에 돌아가는 게 조금 차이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내려와서 각각에 해당하는 거 여러분들이 쓰시는 방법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치? 그래서 append, extend, insert, remove, 그치? 어, delete, 그치? 특정 인덱스의 값을 삭제, remove, 리스트 내의 특정 값을 삭제. 그래서 어, 두 개 차이점을 좀 비교를 하셔야 된다. 그치? 음. 자, 내려와서 자, packing, unpacking 이렇게 돼 있는데 packing은 묶는 거죠. 그치? 여러분들이 짐 싼다가 packing이고 unpacking
짐 싸진 거를
푸는 거가 unpacking이죠. 그래서 어떻게 packing, unpacking에 해당하는 거 어, 다른 쪽에서도 쓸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지금 현재 하는 게 있는데요. 자, T라고 하는 거는 일, 이, 삼에 해당하는 리스트가 들어가 있어요. 걔를 에이비씨라고 되어 있는 데의 변수에다가 넣자라는 얘기네요. 이게 packing, 이게 unpacking. 그지? 어떤 뜻인지 한번 해볼게요. 자, T라는 변수에 일, 이, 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A, B, C에 T 집어넣고 프린트 하셔서 T, A, B, C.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이, 삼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T라는 변수에 packing 집어넣었다. 그지? 예. 그 다음에 T라는 거 packing된 거를 ABC 변수에 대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T와 에이비씨를 뿅 해서 출력을 했더니 T 안에 있는 거는 이렇게 일, 이, 삼에 해당하는 리스트 스타일의 형식이고 에이비씨에 해당하는 거는 어떻게 돼요? 각각의 값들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 확인하시고 별거 아니었죠. 별거 아니라서 기존의 세 개짜리를 하나씩 변수에다 집어넣을 수 있다. 이 개념이 여기서 제일 핵심 기능이네요.
자, 근데 여기 나중에 여기에서 좀 더 중요하대요. 리턴에서요, 값에 해당하는 걸 가져오실 때 조금 더 쉽게 가져오실 수 있다. 아마 자바에서도 리턴에 해당하는 거가 return A, 쉼표 B, 쉼표 뭐 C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실 수 있었죠. 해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그지? 있는데 어, 파이썬에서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따가 뒤쪽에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되는 거 여러분들 좀 보시면 이, 이렇게 나오네요. 자, T라는 거가 일, 이, 삼에 해당하는 리스트인데요. T에 해당하는 거를 A, B, C, D, E라고 되어 있어요. 에러 났다. 왜 에러 났대요? 이거 읽어보세요. 무슨 뜻인지. 해석. 뭐라고? 뭐 이렇게 저, 뭐, 뭐, 뭐 이렇게 풀로 얘기해 보세요. 이거 앞에 있는 거 뭐예요? value error. 값이 에러 났다. In, not enough value. 뭐예요? 값이 부족하대요. 뭐에 비해서? 변수에 비해서. 변수 A, B, C, D, E 다섯 개의 변수인데 T 안에 있는 값은 현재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그래서 뭐야? 기대되어지는 건 다섯 개다. 받아갈래는 다섯 개인데 주는 애는 세 개밖에 없다. 그 얘기지. 그래서 뭐야? Unpacking. 그지? 어, 패킹을 하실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지? 그래서 어, 나눠주는 개수와 값의 개수, 그지? 변수의 개수와 어, 값의 개수가 같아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고 얘는 그러면은 어떤 구조예요? T에 해당하는 거가 A, B 이렇게 써 있어요. 얘도 에러 났어요. 뭐래요 이번에는? 값은 세 개인데 받아가는 애는 두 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Too many values. 값들이 많다. 그지? 뭐요? 기대해야 되는 게 두 개인데 현재 값이 세 개다. 그 얘기입니다. 그치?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해석하실 줄 아셔야 돼요. 무슨 뜻인지. 그치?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래요? 지금 할 일이 없다. 근데 예제 코드는 오픈소스 이런 데 가시면 unpacking 하는 과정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내려가서 자, 그 다음에 이차원 리스트가 나오십니다. 자, 이차원에 해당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값 하나를 넣을 때는 일 차원, 값 두 개에 해당하는 걸 넣게, 넣을 때는 이 차원입니다. 그래서 이 차원은 이런 식에 해당하는 음, 엑셀 구조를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야. 국어 점수 A, A의 국어 점수, B의 국어 점수, C의 국어 점수, 그치? D의 국어 점수, E의 국어 점수 이런 것들, 그치?
자, 그래서 이차원에 해당하는 리스트는 이렇게 생성이 돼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코딩해서 들어가는지를 보고 계시는데, Korea score, Korea score는 국어 점수에 뜻하는 거죠. Korea score. 거기에는 배열방에 값들을 쭈루룩 쓰시면 된다. 사십구, 칠십구, 이십, 백팔십. 그지? 밑에 수학 math score 이렇게 하셔서 어떻게 되어요? 어, 값들을 뚜루룩 쓰시면 된다. 그치? 사십삼, 오십구 이렇게 쭉. 그래서 해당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하고 있어요? 걔네들을 다시 가져다가, 그지? 이렇게 세 개의 세트죠. 어떤 세트? 국어 점수의 세트, 수학 점수의 세트, 영어 점수의 세트를요. Midterm score, 이건 중간고사 점수겠죠. 그래서 어, 중간고사 점수에 해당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찍어냈더니 어떻게 나와요? 첫 번째 국어 점수, 두 번째 수학 점수, 세 번째 영어 점수. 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요즘에 많이 하시지? 아, 집중이 안 되네. 음, 요거 한번 입력해 보세요. Korea score 이렇게 하셔서 사십구, 칠십구, 이십, 백, 팔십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두 개 다 넣고 Math, English 이렇게 하셔서 값들을 쭉 집어넣어 보세요. 사십삼, 오십구, 팔십오, 삼십, 구십, 사십구, 칠십구, 사십팔, 육십, 백 이렇게 하시고 midterm 음, underbar score 하셔서 Korea score, math score, 그 다음에 English score. 자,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죠. 되셨어요?
자, 그래서 중간 점수 정, 어, 중간고사 점수를 다 저장했다. 내려가죠. 자, 근데요, 그 중에서 내가 에, 어디? 영 번, 이 번이라고 돼 있어요. 앞에 있는 거는요, 어떤 점수예요? 영 번지에 해당하는 거가 코리아의 점수입니다. 코리아는 국어 점수. 그래서 영에 해당하는 거가 이걸 뜻하는 거야. 첫 번째 영역에, 그지? 이는 뭐야? 영, 일, 이. 이거 가져오란 얘기네요. 그지? 그래서 이십이 이렇게 찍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 일단 이거 찍어 보세요. 프린트 하셔서. Midterm score에 영, 이 이렇게 찍으면 어떻게 나와요? 이십의 결과값이 나오십니다. 이십의 결과값이 나오시는데, 만약에 그럼 영어 점수의, 음, 영어 점수의 세 번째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온다. 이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영어 점수 세 번째 있는 데이터 어떻게 하셔야 돼? 여기를 이, 뒤에를 세 번째니까 영, 일, 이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그러면 사십팔이래요. 맞는지 checking. 영어 점수는 요쪽 라인이라서 첫 번째 영 번지, 일 번지, 이 번지. 그래서 여기 이 번지에 해당하는 거가 일 차원에서 끝났고요. 이 차원은 그 이, 요 안쪽에 이 번 영역에 해당하는 영역 중에 영 번지, 일 번지, 이 번지, 삼 번지, 사 번지죠. 그래서 이 번지에 해당하는 사십팔의 데이터가 출력이 되더라. 그치? 이렇게. 그죠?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구조, 이게 이 차원 배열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모아다가 이제 한 개로 만들고 그 만든 걸 갖다가 어떻게 한다? 아, 이게 배열방에 해당하는 숫자를 통해서, 수치값을 통해서 어떻게 값을 가져오는 이런 구조 확인하시면 되겠다. 내려가죠. 자, 리스트 메모리 관리 방식이라고 나오시는데 얘를 음,
이게 끊어.
끊어질 것 같은데 음, 어떻게 할까? 자, 지금 사십 분인데요. 그죠? 어, 요거는 내일, 에, 수요일 날 합시다. 수요일 날 하고요. 어, 수요일 날 끝나면은 자동으로 나머지 아까 스킵했던 얘기 애들 있죠? 다 하시고, 다 하시고, 다 하신 다음에, 어, 사 장으로 넘어갈 건데, 사 장에는 조건문과 반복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건문 앞에서 여러분들 자바에서 if else 구문, 반복문, for while 구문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이 조건문과 반복문이에요. 그래서 뭐 금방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랩에 해당하는 애들이 되게 많이 있네요. 그치? 그래서 해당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하실 건지 뒤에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쭉 보면 조건문들이 쭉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요, if else 구문 쭉 나와 있고, 음, 조건의 판단, 그 다음에 뒤에 가셨더니 논리 연산자, if, elif, else 이거 좀 쳐다보셔야 됩니다. 그치? 어, elif로 합쳤어요. 그죠? 좀 더 심플해졌어. 그치? 어, 자바에서 뭐야? else if죠. 어, 그걸 좀 더 심플해졌습니다. 어, 더 좋아졌죠. 더 좋아졌고. 계산하는 거 이렇게 돼 있죠. 어, 이렇게 돼 있고, 해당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도 뭐야? 어, 이렇게 돼 있는 거가 지저분하니까 스위치 케이스 구문을 바꾸겠지. 그치? 어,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된다. 쭉 나오고 있고, 음, 자, 랩으로 학생의 종류가 어떤 학생인지 맞추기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현업 데이터죠. 현업 데이터를 가져, 어, 코딩을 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이런 것들 보이죠? 그치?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짜는 것들이 쭉 나오신다. 그치? 반복문, 반복문에 해당하는 거 for 구문, for in 구문 얘기했죠? for in 구문 보이죠? 그치? for in 구문. 자, 그래서 해당되는 거가 조금 더 심플해 보이죠? 딱 봐도. 그치? for in 구문에 해당하는 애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while 구문, while 구문 뭐 똑같고, while 구문은 내려와서 break 구문에 해당하는 거 똑같고, continue문 똑같고, else문 똑같고, 그치? 그래서 요, 요거 조금 특이하네. 어떻게 돼 있어요? else문에 해당하는 건 if else 구문으로 대부분 쓰는데 어떻게 돼 있어요? 어, 그냥 else만 띡, 띡 나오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파이썬에서 좀 특이한 형태다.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구구단 계산하기, 구구단은 여러분 다 아시니까 금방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조건문 반복문 실습, 역순으로 하는 거, 순서 정렬하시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I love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해서 이런 식으로 찍어내는 것들, 역순으로 뽑아내기 이런 얘기들. 그래서 그런 애들이 있고, 십진수, 이진수 변환하는 거 아마도 자바 쪽에서 하셨을 것 같은데 어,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죠. 넘어가고 요거 좀 체크해야 된다. Remainder. 그죠? 다른 거는 어, 아니야. 이것도 뭐 예, 이름만 remainder라서 나머지 연산자죠. 어, 그래서 그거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숫자 게임 아시나요? 숫자 게임, 숫자 게임에 해당하는 거 쭉 나오시고, 자, 그 다음에 연속적인 구구단 계산하기, 좀 얘는 조금 스킵을 해도 될 것 같고, 평균 구하기, 평균 많이 구해 보시죠. 방금 전에 보셨던 이차원 리스트를 통해서 평균을 구해내실 수 있다. 이런 얘기들. 그래서 어, 집어넣고 원본 데이터 초기화하고 그런 것들을 for구문 갖다가 돌려서, 그치? 나누기 삼으로 나눠서 어, 표현한다. 이런 얘기들이네요. 그래서 for 구문 이런 것들 쭉 나오시고, 자, 코드 오류 처리하시는 방법들, 버그와 디버깅 뭔지, 어, 문법적인 오류 어떻게 나오시는지, 오탈자 뭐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쭉 나오신다. 그치? 그래서 에러 메시지에 해당하는 것들이 여기서 나오실 것 같습니다. 그치? 프린트 대신에 프론트로 썼다 하면 오류가 나더라. 이런 얘기들. 논리적인 오류 어떤 거가 있는지 이런 식에 해당하는 것들이 쭉 나열돼서 나와지네요. 자, 그래서 코드가 조금씩 조금씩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뒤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쭉 해서 문제들이 뒤에가 음, 요렇게, 그지? 뭐 이제 함수가 조금씩 나오네요. 함수, 함수가 나오고 for구문, 그 다음에 연산자들 이런 것들이 쭉 나와집니다. 그지? 쭉 이렇게 else, elif, else 구문, 그지? 이런 게 좀 특이한 거고, 해당하는 거 피, 어, for구문, for in 구문으로 쓴다. 이런 얘기들. 그죠? 어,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것들은 이 배열방에 해당하는 네 번째 거, 그지? 영, 일, 이, 삼, 사 여기에 해당하는 게 오하고 같냐? 라고 물어보는데 이게 숫자 온지 뭐 문자 온지 뭐 이런 것들을 비교하기 위한 거네요. 그죠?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애플, 소문자 애플이랑 대문자 애플에 해당하는 이런 것들이 뭐 같냐라고 이런 물어보는 것들이 또 나오네요. 그치? 레인지 이런 것들 나오고, 그치?
그래서 해당되는 것들이 어, 쭉 다, 그치? 어, 쿠폰, 그치? 커피 쿠폰에 해당하는 이런 커피에 해당하는 애들도 나와 있네요. 그치? 이렇게 나와 있고, 스트라이크, 뭐 볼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숫자 야구 게임들, 그치? 그래서 이런 애들이 쭉 들어와서 끝 이렇게 돼 있다. 그치? 그래서 사 장에 해당하는 것과 이제 실질적으로 많이 하다 보면은 어 이제 계속 쓰는 것들이 음 문제가 돼요. 그치? 재활용하실 때 사용한 게 함수 이렇게죠. 그래서 사 장에 해당하는 걸 좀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파이썬 실력이 확 늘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사 장, 삼 장에 해당하는 것들 다 음, 복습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수요일 날 이어서 삼 장 마무리하고 사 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 페이지 벌써 백 페이지는 넘었을 거야. 이제 백 페이지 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런 응용에 해당하는 것들도 조금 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후 수업도 파이팅 하시면서, 그죠? 예, 월요일이니까 어, 너무 처지지 말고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생하셨습니다.